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월 칠일 연중 제이십칠 주일 마르코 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시니 그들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창조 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집에 들어갔을 때의 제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다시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다. 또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을 쓰다듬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언짢아 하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놓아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들을 끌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정현종 시인이 쓴 방문객이라는 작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이 아름다운 시처럼 누군가를 만난다는 건 단순히 한 공간과 시간 속에 같이 있다는 사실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만남은 각자의 시간을 걸어온 하나의 삶이 또 다른 시간을 걸어온 삶을 만나는 과정입니다. 그런 모든 만남 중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바로 혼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느님께서 고유한 모습으로 창조한 두 사람이 이제 하느님의 뜻과 사랑 안에서 만나 함께 살아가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느님 사랑의 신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나로서 그리고 너로서 살아왔다면 이제 혼인을 통해 하느님 안에서 우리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늘 새롭게 나는 너에게 다가가야 하는 것이며 또한 늘 새롭게 하느님 안에서의 우리로서 삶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때로 인간적으로 부족하고 실망스러운 모습을 마주하더라도 그 부족함을 비난하기보다는 사랑으로 감싸며 채워줘야 합니다. 그래서 혼인은 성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신부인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부부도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하느님의 사랑이 지금 여기서 실현되고 있음을 드러내는 하느님 사랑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혼인은 하느님께서 사랑으로 맺어주신 것이기에 모든 부부와 가정은 항상 모든 만남에 하느님을 초대해야 합니다. 성가정은 단지 화목한 가정이 아니라 모든 만남에 늘 하느님을 초대하는 가정입니다. 모든 만남 속에 하느님을 초대합시다. 춘천교구 김해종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